이 장요근을 쓰기 전에 바닥에 있는 부분을 먼저 쓸 거예요. 바닥을 눌러서 딱 올라가는 어떤 공간이 생기잖아요. 그때 꼬리뼈를 다시 뒤로 보내실 거예요. 이때는 횡돌기에서 극돌기 방향으로 올라가는 이러한 다혈근이라는 결을 같이 할 거예요. 그래서 꼬리뼈가 딱 뒤로 가면 꼬리뼈에서부터 이렇게 좌골결절을 당기는 힘이 좌우 같은지 보세요. 왜냐하면 골반 바닥이 좌우가 다르다면 장골 또한 다를 거예요. 그러니 장골에서 시작하는 장요근 중에 장골근은 균형을 이루지 못하겠죠. 그래서 꼬리뼈가 뒤로 갈 때 바닥을 누르고 있는 좌골을 꼬리뼈에서부터 당겨보시는 이 힘이 같은지 보세요. 이 당기는 힘이 같은지를 딱 체크를 해보면, 아, 나는 오른쪽은 당겼는데 왼쪽은 당기지 못했다 해도 벌써 이렇게 에너지가 다르잖아요. 그래서 똑같이 눌러서 상승되어지는 힘에 꼬리뼈에서부터 천골 몸속에서 뒤로 다시 한번 보내면서 골반바닥 잡고 이 천골에서부터 이상근을 잡아당겨 보세요. 그러면 횡돌기 주변이 극돌기 방향으로 딱 가면서 이상근도 잡아당기고 대둔근도 잡아당기는 이런 힘이 있다. 그러면 이미 이제 장골, 세로로 올라가는 장골 이 부분에도 균형을 맞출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. 그러면서 앞쪽으로는 자, 이렇게 음악, 이렇게 앞쪽으로 가는 이 힘이 폐쇄 구멍에서 이렇게 수직 마름모, 여기는 디귿존으로 좀 넓게 쓰시고 이렇게 앞으로 가죠. 이 부분이 앞으로 가는 것과 대요근, 허리가 서로 멀어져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 이 힘이 같고 허리 부분에서 12번째 갈비뼈 그리고 11번째 갈비뼈가 같이 가주셔야 좌우의 장요근을 균형 있게 쓸 수 있는 거죠.